아니,
자, 오케이. 자, 먼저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สวัสดีค่ะ. 와, 야, 이런 카페구나. 카페 이름은 모르겠지만, 우와. 오, 진짜 좋은데? Wow. 오, 좋다. Wow, 수안나. Your choice good. 야, 야. 후. 와, 머리 이쁘대. 이야, 역시 현지인이랑 다녀야 되는 게 맞는구나. 이런 데를 다 와보네. 오, 와, wow. Good, good. 우. 야, 진짜 이쁘다. 야, 좋다.
이거는
어허.
아나 코카
우가, 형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해도.
아스메리카노.
아이스
여기 있네.
어,
아메리카노. 있네, 있네. 영어 다, 아, 영어 돼 있네.
강의
오케이, 오케이.
2.
오케이, yes, okay,
아, 3. 3.
오케이.
3.
물, 물, 물. Water, water.
water.
아, 폭포도 있고.
Okay,
진짜 하나의 정원 같은 카페입니다. 진짜 이쁘다. <laughs> 이어서 먹어도 괜찮지 않을까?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야, view가 장난 아닙니다. 좋다. 이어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오, 이쁩니다, 이쁩니다. 밤에 와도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밤에 와도. 아, 분위기 좋다. 역시 날씨 좋고 분위기 좋고, 여기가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앉으면 되니까. 새, 새, 새. 야, 저런 걸 볼 수 있어서 좋다니까. 오, 진짜 괜찮습니다. <laughs> 아, 이번에 조금 높은 곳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부러 조성을 해놓은 것 같네요. <laughs> 천국의 계단 같은 느낌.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요 view가 또 괜찮네요. 오, 야, 잘 조성해놨네요. View가 괜찮습니다. 유후. 아, 여기 낮도 괜찮은데 밤에 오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조명 딱 켜주면, 야, 정말 분위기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다. 야.
이쪽도 내려가면서 볼 수 있습니다. 아, 들어가서 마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그리고 일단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여기 또 좋네. 야, 이쪽에 설치된 데크는 어디서 마셔도 진짜 커피 맛이 날 것 같습니다. 살짝 덥긴 한데, 뭐 이 정도면 참을만 합니다. 선풍기도 있고. 아, 좋습니다. 저기 배도 있습니다. 배. 아, <laughs> 배 타고 뭐 나갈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오, 배 데크도 괜찮네요. 배도 있습니다. 배 어쨌든. 아, 여기 끝에서 또 보니까 또 다른 느낌입니다. 아, 요 하여튼 카페 진짜 괜찮습니다. 살짝 파타야 외곽 쪽으로 나와야 되는데, 진짜 한번 와볼 만한 곳입니다. 진짜로. 오, 정말 괜찮습니다. 진짜. 자, 이번엔 아예 건너편 쪽으로 왔습니다. 아까 이제 카페 이름 같은데 이쪽 간판 있는 쪽으로 건너와 봤습니다. 또 여기서 보는 또 장면이 또 확실히 다릅니다. 아, 확실히 날씨는 진짜 파랗네요. 날씨 좋고 view 좋고 카페도 좋고 또 배 있습니다. 배. <laughs> 요거 찍으려고 왔습니다. 배view. 배view라 해야 되나? 요 장면이 괜찮습니다. 배를 타도 될 것 같은데 살짝 불안하네요. <laughs> 타는 건 보류. 아, 어쨌든 요 장면이 되게 괜찮습니다. 좋아 좋아. 카페 딱 이름까지 보이고 좋습니다.
위요 리시시 있어요.
커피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
태국에서 먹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나디아, 나디아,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근데 벌레가 너무 많다.
나디아, no, thank you.
<laughs> 단점이 벌레가 너무 많네.
작살납니다. 풀밭이라 가지고.
아이씨.
No, no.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네요. 신발 벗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오, 약간 느낌이 좀 있어 보인다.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약간 <laughs> 근데 확실히 <laughs> 덥긴 덥네요. 이게 나무로 지은 집인데도 덥긴 덥습니다. 그래도 분위기는 괜찮네요. 오, 예. 아, 감자튀김입니다. 카페에서 웬 감자튀김?
I don't know.
아, 그렇지. 아메리카노와 또 감자튀김이 또 잘 어울리죠.
그렇군요.
야, 타일랜드 스타일. <laughs> 아, 덥긴 더운데 그늘은 시원하다. 아, 근데 이게 덥긴 더운갑다. 이 나무로 지었잖아. 안에 후끈후끈하더라. 그래도 좋네.
내가 저기 덥다 하더라.